찬송가 373장입니다. 373장. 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때 주 내게 순풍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큰 물결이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내 걱정 근심을 쥐 없게 하시고 내 주 어떤 영혼을 곧 밝게 하소서. 이 세상 고락가 주 뜻을 본받고 내 몸이 의지 없을 때 큰 믿음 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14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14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오늘 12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무엇 무엇이다. 우리가 신학을 공부할 때 헬라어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단어가 나는 누구누구이다 라는 말입니다. 에고 에이미라는 단어입니다.
예수님의 신성을 표현하고 강조하는 단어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여호와다, 하나님의 신성을 하나님 스스로 나타내 증거하셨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나는 누구누구이다, 에고 에이미라고 하는 단어를 쓴 내용이 7번 나옵니다. 첫째는 나는 생명의 떡이다. 6장 35절입니다. 둘째는 나는 세상의 빛이다. 오늘 본문 8장 12절입니다. 세 번째로는 나는 양의 문이다. 10장 7절 9절입니다. 넷째로는 나는 선한 목자다. 10장 11절입니다. 다섯 번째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11장 25절입니다. 여섯 번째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14장 6절입니다. 일곱 번째는 나는 참 포도나무다. 15장 1절 5절에 에고 에이미, 나는 무엇 무엇이다. 요한복음에 7번 나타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예수님은 요한복음 1장을 보면 참 빛이시다, 참 빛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나는 세상의 빛이고 나를 따르는 자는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광야에서 어디로 갈까? 도대체 어느 쪽으로 가야 되나 방황을 할 때에 구름기둥, 불기둥이 나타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40년 동안 인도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빛으로 안내자가 되어 주셨고 보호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어두운 밤에 불기둥으로 어두움을 밝혀주시고 인도해 주신 겁니다. 이제는 우리는 제2의 출애굽을 해야 하는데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과 어두움의 세력들을 물리쳐 주셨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사탄에게서 지켜주셔서 천국까지 인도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제2의 출애굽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나안으로 갔지만 우리는 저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계시와 구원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빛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함으로 때가 되니 이 구원의 빛, 이 구원의 빛이 비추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생명의 빛을 얻는다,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영원한 지속성을 전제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끝까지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은 자, 하나님께서 주신 하늘의 떡을 먹은 자는 영원히 영생을 하고 생명을 얻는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나에게 백성을 주셨는데, 택한 백성을 나에게 주셨는데 아버지의 뜻은 하나도 이 백성을 잊어버리지 않는 것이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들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은 영원히 실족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빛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 나를 따르는 자가 누굽니까? 예수님을 믿고 신뢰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의지하는 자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입니다. 나를 따르는 자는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너희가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러므로 어둠으로 다니지 아니하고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빛된 생활을 한다는 겁니다. 이 빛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 빛을 받아 그 빛을 복사하며 반사하며 그 빛을 증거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빛은 어두움에 다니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유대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지금 말하는 그 증거는 거짓이다. 참이 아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선입견을 가지고 부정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예수님을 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리 귀한 생명의 말씀을 전하시고 하나님의 나라 일을 친히 겪은 일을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말씀을 하셔도 유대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불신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눈이 가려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8장 13절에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나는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니 네 증거는 참되지 않다고 말을 합니다. 무엇을 근거로 이야기하냐면 신명기 19장 15절입니다. 증거를 하면 증인이 있어야 되는데 증인은 두 명이나 세 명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성경과 같이 믿는 게 있어요. 이것이 미시나인데 성경을 나름대로 해석해 놓은 겁니다. 미시나를 보면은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증거하면 참된 증거가 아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예수님의 말씀에 꼬투리를 잡고 부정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까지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은 율법을 파괴하는 자로, 증인은 두세 명이 있어야 되는데 지 스스로 이야기하니까 이 사람은 율법을 지키지 않는 자다. 우리가 배운 미시나에서도 개인의 이 증언은 거짓 증인이다, 믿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냐. 그러니 이 예수의 이 증언은 참되지 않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빛이다, 이렇게 스스로 증거하셨습니다. 이 빛은 스스로 증거하는 거예요. 어두움에서 밝히면 그것은 빛이에요. 그러나 어두움에서 빛을 밝히지 못하면 그것은 어둠입니다. 빛을 비추고 있는데 이것이 빛이다, 이렇게 증인들 두세 명을 세워야 되냐 그 말이에요. 지금 비추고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와서 구원을 위해서 구약 성경에 예언된 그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행하고 있는데, 또 말씀하고 있는데, 친히 직접 겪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무슨 증인이 필요하냐 이 말이에요. 빛은 어두움을 밝히면 빛입니다. 이것은 논쟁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반론하고 믿지 못하는 유대인들에게 자신의 증거가 참되다고 한 번 더 강조를 하고 계십니다. 믿든 믿지 않든 그것은 본인들이 알아서 할 일이고, 자신들의 몫 아닙니까? 요한복음 8장 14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증언이 참되지 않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그 증언은 참되다. 예수님께서 신명기 19장 15절 말씀을 부정하는 것은 아니에요. 내가 나를 증거하는 것은 참되다. 그러나 너희들은 이 율법대로 두세 증인 있어야 된다. 그 말이 그것을 인정하고 계세요. 그러나 나는 내가 나를 증언해도 그것은 맞다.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내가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나는 내 스스로 내가 어디서 왔는지, 나는 하늘에서 났고 너희는 땅에서 났다 그러잖아요. 내가 하늘에서 왔으니 나는 하늘로 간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미 알고 계신 내용인데 유대인들은 모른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의 근원, 성자 하나님이신 신성이 있으심을 하늘 보좌 버리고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왔다고 하는 그 사실과 목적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확실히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믿든지 안 믿든지 그것은 자신들의 몫이다. 그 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항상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들을 때 아멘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양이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양이 삯꾼을 따라간다던가 삯꾼을 좋아하면 결국 그 양은 죽습니다. 그래서 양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목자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목자의 음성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여기 안다라고 하는 이 말, 나는 알거니와 너희는 알지 못한다 오이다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명확하고 불변의 인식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너희는 나를 모르기 때문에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한다. 내가 증언을 하지만 너희들이 나를 모르기 때문에 나를 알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반대합니까? 그들에게는 종교적인 편견과 자기 자신들에 대한 우월하다는 그러한 교만이 그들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외식과 욕심이 가득 찼고 자기들의 그룹, 자기들의 조직만을 위해서 아마 이 사람들은 하나님도 잡아 죽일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평생 성경 연구하고 성경 말씀대로 사는 것이 이 사람들의 자랑이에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는 이 자체가 그들에게는 영광이었고, 성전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자기들이 듣고 배우고 가르치고 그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그들의 최고의 자랑이고 자부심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씀을 잘 아는 사람들이 자부심을 갖고 있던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예수님은 왜 잡아 죽입니까? 조상 때부터 수천 년 동안 하나님을 믿고 자기들이 성경 갖고 재판하고 성경 가지고 가르치고 성경대로 살으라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어찌해서 성경 말씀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합니까? 우리도 첫사랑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의 그 큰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귀한 직분받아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한 부분을 담당하며 섬길 수 있다는 것, 이것은 엄청난 복 중에 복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의 삶이 전부 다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가서의 삶이 영원한 삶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만족해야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성경을 몰라서 지적인 지식이 없어서 이렇게 됐습니까? 아닙니다. 교만과 영적인 눈이 가려지니까 이렇게 되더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직분자일수록 신앙 연수가 오래 될수록 더욱더 겸손하며 이 구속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붙잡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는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객관적으로 예수님의 모든 사역과 말씀을 받아들인다면 예수님의 증거를 확실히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 앞에서 겸손하고 이 말씀을 마음비에 새기며 묵상하며 이 말씀대로 아멘 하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제는 거룩한 주일을 잘 지내게 하시고 또 오늘부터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살 때에 하나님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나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 붙잡고 생명의 빛을 얻은 자들로서 이 빛을 비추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본질상 어둠의 자식이었고 어둠에 속해서 어둠 속에서 우리는 죽어야 하는데 참빛 되신 예수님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생명의 빛을 얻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사랑해야 할 것이 참 많습니다. 좋아해야 할 것도 많고 우리가 원하는 것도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최고로 신뢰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무더운 여름철에 우리 몸 상하지 않도록 하나님 건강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 교회에 연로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육신이 연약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영육간에 강건함으로 지켜 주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움 당하는 성도들 주의 흘리신 보혈로 어루만지시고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합니다. 하늘문 열리게 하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또한 영상을 보면서 말씀으로 은혜 나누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양은 목자의 음성을 분별할 줄 알아야 되고 목자의 음성을 들어야 생명을 얻고 살찐 꼴을 얻을 수 있다는 주님 말씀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듣고 그 말씀을 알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